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다가오는 월세 시대, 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어, 뭐 대처하기보다는 사실 그 걱정이 많이 되죠. 어, 제가 스무 살부터 대학 들어서 어, 그 만 팔 년 동안 월세를 살다가 스물아홉 살에 전세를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월세 살아본, 어, 그 어떤 서러움이라든지 부담감, 이거는 누구 못지않게 제가 좀 안다. 물론 저보다 더 오래 월세 생활을 하신 분도 많겠지만 그래도 짧은 경험이 있다, 이렇게 봐주십시오. 어, 한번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월세 삼 법이 전세난을 불러왔다는 그런 비판이 있는데, 이런 비판에 대해서 모 의원님들은, 어, 의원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면, 왜 전세로 서민이 고통받아야 하나. 그러니까 전세 가격이 자꾸 올라가지고 서민들이 이 년마다 전세 가격을 이렇게 자꾸 올리는 게 과다하게 올려서 서민들이 고통받아야 되나. 또 월세를 내거나, 어, 어차피 전세를 산다 하더라도 은행에 전세금 대출을 일으켜 가지고 은행 이자를 내야 되니까 월세를 내거나 은행에 이자를 내거나 결국 월 주거 비용 나가는 거는 마찬가지가 아니냐, 이렇게 발언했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어, 이렇게 발언한 의원님들은 월세 경험이 없거나 아니면 예전에 너무 오랜 시간이 흘러가지고 기억이 사라지지 않았나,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제 짧은 경험으로 비춰보면 저는 월세를 한 구 년 살았는데 그, 그 당시에는 월세보다는 죠, 사월세라 해가지고 일 년치 혹은 십 개월치죠. 어, 월세를 미리 줍니다. 미리 주고 그 기간이 끝나면, 어, 내가 나가는 걸로, 어, 보통 일 년 단위 아니면 십 개월 정도이죠. 이렇게 월세를 미리 다 줍니다. 아, 대신 매달 주는 것보다는 비용이 조금 저렴한, 아, 주로 대학가 주위에는, 어, 사월세가 많았죠. 근데 요즘에는 그 사월세보다는 또 원, 원, 어, 월세를 주는 그런 경향이 더 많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에, 제가 그때 기억으로는, 어, 월세가 처음에는 사만 원부터 시작했는데 나중에, 어, 대학교 고학년 되니까 한 월 한 십만 원 가까이 된 걸로 기억이 됩니다. 십만 원 좀 안 됐는 거런데, 근데 그 당시에 제가 한 달 용돈이 한 십오만 원 정도, 밥을, 어, 밥까지 포함해가지고 한 십오만 원 정도 이렇게 했는 걸로 기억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주거비, 주거비가 상당하죠. 어, 그러니까 방 한 칸입니다. 어, 네 평, 여섯 평 정도 되는 거죠. 어, 그런 원룸 방 한 칸에 월세 가격이 거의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됐고, 한 달 용돈이 한 십오만 원 정도 썼는 걸로 기억이 되는데, 상당히 오래됐죠. 어. 자, 그래서 주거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한 팔 년 정도 월세를 살다가, 아, 목돈을 좀 마련해 가지고, 이십 대 후반이죠. 어, 스물아홉인 걸로 기억이 되는데, 그때 전세를, 원룸 전세를 마련했습니다. 마련할 때도, 어, 요즘은 조금 덜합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원룸, 어, 전세가 상당히 귀해서, 어, 그날 보고 그날 바로 계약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월세보다는 전세를 선호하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에, 일부, 어, 대학가 주에만 이런 게 아니고 보편적으로 사람 살아가는 데 비슷합니다. 그렇죠. 어, 매달 나가는 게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 당시에 전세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는데, 음, 그래서 서민들한테는 있죠. 이 전세가, 어, 목돈 마련, 어, 그리고 내 집 마련의 어떤, 어, 디딤돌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그 기억이 없으신지 월세를 안 살아보신 건지 좀 제가 볼 때는, 어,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현재의 저금리 시대에는 전세가 유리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은데, 고금리 시대에도 있죠. 전세가 유리합니다. 어, 사실 뭐 지금같이 이렇게 전세 대출 제도가 활성화되어 있어서 좀 괜찮다고 보지만, 만일에 이게 금리가 올라가면 있죠. 어, 제가 볼 때는 전세 가격도 올라가겠죠. 그래서 물론 저금리 시대는 당연히 전세가 유리하고, 금리가 좀 올라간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전세가 유리하지 않겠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 봅니다. 그래서 전세를 월세로 전환을 했을 경우에, 자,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존 세입자가 전세를 월세로 전환했을 때 만일에 전세 보증금이 일억 오백이다. 그러니까 전월세 상한이 오 퍼센트니까 일억에서 이 년 겨, 어, 이 년이 경과하고 나서 자, 오 퍼센트를 적용했습니다. 그럼 오 퍼센트를 적용하면 일억 오백이 됐습니다. 그렇죠? 어, 일억 오백이 됐는데 일억 오백을, 어, 은행, 어, 전세자금 대출로 빌렸을 때 이 점 오 퍼센트를 적용했을 때 월 이자가 이십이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것을, 어, 지금 현재 전세를 월세로 변환하는 전환율 사 퍼센트를 적용하게 되면 월세는, 어, 삼십오만 원을 받게 된다 이거죠. 어, 그래서 전세로 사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근데 실제 전세자금 대출 조금 더 낮을 수도 있겠죠. 어, 자, 이렇다 보니까 일단은 이게 십이만 원 차이 납니다. 그렇죠? 어, 십이만 원. 그러면 일억에 대해서 십이만 원이니까 이게 만약 사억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 거의 한 오십팔, 아, 오십만 원 돈, 사십팔만 원이죠. 어, 사억 같으면 거의 사십팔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난다. 근데 비례적으로 이렇게, 어, 선형적으로 이렇게 차이 나는 게 아니고 더 가파르게 차이 나는 경우가 있죠. 어, 뒤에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다 보니까 정부는 또 걱정을 하는 게 시중금리와 전월세 전환율. 시중금리는 지금 뭡니까? 뭐 대출하면 보통 한 이 점 삼 퍼센트 뭐 이렇게 되죠. 이 점 삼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되는데 전월세 전환율이 사 퍼센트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전세를 월세로 바꾸게 되면 세입자 부담이 커지니까 세입자의 불리함을 없애기 위해서 전월세 전환율을 시중금리 수준인 이 퍼센트대로 낮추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이거죠. 어, 그러니까 어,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는데 그 전환율을, 어, 이 퍼센트대로 낮추는 방안을 검토 중이다. 자, 이렇게 되면 뭡니까? 어, 정부가 시장, 어, 자유경제체제에서, 어, 이루어지는 가격 결정, 전세 월세에 대해서 가격을 정하겠다, 가이드라인을 정하겠다, 자, 이런 내용인데, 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월세로 살게 되면 아무래도 전세보다도 부담이 큽니다. 한 번이라도 살아보신 분이죠. 이게 매달 나가는 돈이 눈에 보이기 때문에 에, 상당히 힘들죠. 어, 그래서 월세 충격을 이 년 미루는 효과가 아닐까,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열채 중에서, 어, 집이 열 가구가 있다 하면 열 가구 전세 준다고 하면 이 년 지나고 혹은 사 년 지나고이죠. 이 중에 돈이 있는 분이 만일에 한, 어, 두 가구라도 전세를 월세로 이렇게 바꾸게 되면 전세 수요는, 어, 전세 공급은 감소한다. 아, 그래서 전세 수요는 더 많아질 거죠. 전세 수요는 증가하고 공급은 감, 아, 감소한다. 그래서 수요 공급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가격 인상, 즉 전세 가격 인상은 불가피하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억을 보유한 세입자가 전세를 얻으려면 대출 금액, 만약 전체 대출 금액이 만약 예를 들면 한 육 점 팔억이라고 봅시다. 아, 전세가, 어, 전세가 육 점 팔억이다. 그럼 자기가 이억을 가지고 있으면, 어, 사억 팔천만 원을, 어, 대출을 받을 경우에 이자가 연 이 점 오 퍼센트로 기준했을 때 한 백만 원 정도 이렇게, 예, 이자가 나갑니다. 근데 월세를 선택하면 물론 이것도 위치마다 다릅니다. 그렇죠? 월 한 이백만 원 정도, 요거보다 더 나가는 데가 있고 더 적게 나가는 데가 있습니다. 한 이백만 원 정도 월세를 지불해야 되는 거죠. 자, 이렇다 보니까 월세가, 어, 요게 금액마다 다릅니다만 일단 월세로 내는 게 부담이 뭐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한 백 퍼센트 정도, 두 배 가까이 이렇게 부담이 늘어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확실합니다. 어, 그렇죠. 예. 자, 그래서 문제점은 뭔가 하면, 그럼 정부가 가이드라인을, 어, 전세 월세 전환율을 이 이 퍼센트대로 하게 되면 전세로, 어, 사는 거나, 즉 은행 대출을 이렇게 가지고 전세로 사는 거나, 그래서 이자를 갚는 그 금액이나 월세를 주는 금액이나 같아지면 별 문제가 없는 게 아닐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죠. 뭐 그런 것도 뭐 걱정도 안, 안 해도 되겠죠. 신규 계약에는 전월세 전환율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골치 아픈 거죠. 즉 이 플러스 이에서 계약 기간이 다 끝나고 이제 집주인이 월세를 뭡니까? 백만 원을 받든 백오십만 원을 받든 전세를 월세로 바꿔가지고 얼마를 받든 간에 그것은 규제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거죠. 이 플러스 이 계약이 끝난 집주인이 월세를 백만 원을 올려도 규제할 방법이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이 이제 심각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 제가 저번에도 어, 말씀을 드렸지만 뭐 칠일공 대책이나 육일일칠, 뭐 그 전에 오월달 대책, 어, 그저, 그, 지금까지 스물두 번 어, 또는 스물세 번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대책 가운데 제가 볼 때는 가장 국민들을 어, 어떻게 보면 어, 힘들게 하고 피로감을 주고 어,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는 법이 저는 임대 삼 법이라고 봅니다. 어, 아마 제가 오랫동안 어, 저는 집에 대한 애착이 아주 강했기 때문에 에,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자취를 했기 때문에 자취만 거의 한 이십 년 가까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월세 전세에 대한 걸 누구보다 제가 조금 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집 없는 서름이죠. 겪어보지 않으면 잘 모릅니다. 요즘에는 뭐 그렇게 하는 경우 없습니다만 제가 대학 다닐 때만 하더라도 있죠. 어, 밤늦게 불을 켜고 있으면 있죠. 주인 아저씨 아주머니 내려와가지고 어, 왜 늦게까지 불을 켜고 있냐 이 정도로 있죠. 문을 두드렸다. 음. 물론 요즘에 그렇게 하지는 않겠지만 아무래도 있죠. 이 년이 지나고 아니면 지금 이 플러스 이 년이니까 사 년이 지나고 있죠. 이동하려고 할 때 월세 상승이라든지 전세가가 갑자기 상승했을 때 예, 그때 느끼는 그 어, 감정이라는 것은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아쉬운 것은 어, 정책 당국에서는 일단 그 법으로 모든 것을 이 막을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이 제가 볼 때는 큰 오산입니다. 실제 현실에서는 있죠. 어, 주인이라 하면 그래도 어, 갑중의 갑인데 주인이 있죠. 어, 물론 아파트는 좀 덜합니다만은 어, 다가구 주택이라든지 하여튼 이런 경우에 주인이 한마디 하면 있죠. 세입자는 사실 힘을 못 씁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시장에서는 전월세 전환 충격을 이 년 뒤로 미루는 것뿐이 아니겠느냐 이런 지적이 있죠. 어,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하고 과거의 경험으로 봐서는 어, 이렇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시장에서는 또 이런 우려가 있죠. 어, 정부가 기존 세입자를 내보내고 새 세입자를 들일 때에도 인상률을 제한하는 법안을 만드는 것이라는 것이는 게 또 아닐까, 또 이런 걱정도 하죠. 자, 이렇게 만일에 또 정부가 인상률을 또 제한을 하게 되면 또 집을 가진 사람은 또 나름대로 있죠. 어, 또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 너무 멀리 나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 어, 참 월세, 다가오는 월세 시대 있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발생하지 않겠는가. 아, 그래서 어, 참 걱정이 많이 되죠. 음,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 누구보다도 집에 대한 애착이 아주 강했는데, 예, 이 전세를 월세로 바꾼다 하니까 대다수 사람들은 뭐 피부로 와닿지 않는 분이 많은 것 같은데 이거 엄청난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저는 이번 정부가 참 잘 됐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좀 편안하게 좀 주거 문제를 해결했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하긴 한데, 이 임대 삼 법 같은 경우에 특히 지금 전월세 전환율 뭐 이거 이 퍼센트대로 어, 검토 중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하니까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하여튼 오늘 다가오는 월세 시대에 나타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 중에 하나인 에, 전월세 전환율 뭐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여튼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